펄어비스 사월 사일 일 주차 주간 동향입니다. 먼저 코스닥 종합지수는 전주 대비 영 점 구이 퍼센트 하락한 육백팔십칠 점 삼구로 마감하였고, 최고지수는 육백구십칠 점 칠이, 최저지수는 육백육십구 점 팔오로 마감하였습니다. 개인은 이천사백억, 기관은 사천삼백육십칠억을 매수하였고, 외국인은 육천사백억, 기관, 연기금은 이백사십억을 매도하였습니다. 차트상 육백팔십 선 부근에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면서 금요일날 오일선 위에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써 이 주 동안 이어지던 하락세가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올해 가장 강력, 강력한 이벤트였던 미국의 관세와 대통령 탄핵의 영향이 끝남으로써 지금 당장의 상승은 어렵더라도 이제 추가적인 하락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번 주 외인이 던졌던 모든 물량들을 기관과 개인이 받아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원달러 환율입니다. 어, 금요일 사 일 기준은, 기준으로 천사백삼십오 원을 기록하였고, 엔화 같은 경우에는 구백팔십삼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펄어비스 주가입니다. 어, 사월 기준 시가총액은 이조 천삼백구십오억 원이며 외국인 보유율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한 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종가는 전주 대비 칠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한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 최고, 어, 최고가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 최저가는 삼만 칠백오십 원으로 십육 점 삼오 퍼센트의 변동폭을 보여주었습니다. 거래량은 전주 대비, 어, 두 배 정도 늘어난 팔십육만여 주가 거래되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개인은 이번 주 금요일날에 많이 팔았는데요. 어, 마이너스 팔십억 원 정도 가까운 금액을 매도하였고, 외국인은 육억 오천이백만 원을 매수, 기관이 이제 개인의 물량을 다 받아먹은 듯한 칠십삼억 정도 되고요. 연기금은 십오억 육천백만 원을 매수하였습니다. 이제 추세선을 크게 돌파하면서 온, 금요, 사일날 백이십일 선에 걸쳐서 마감하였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이 추세선을 뚫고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한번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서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올라갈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개인이 많이 털리고 나서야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것처럼 펄어비스의 이제 주가가 움직임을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사, 펄어비스 삼 분봉 움직임입니다. 어, 이백 분선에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지지세가 들어오면서 다음 주 월요일 시장에서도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큰 문제가 없다면은 백이십일 선은 이제 돌파하고 나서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외인 투자자 목록을 보면은 가장 큰 매수세를 들어온 곳이 제이피모간이라서 아마 짧게 또 수익 실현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목표 주가에서는 온, 이번 주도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검은 사막 이십사 시간 최고 동접자 기준인데요. 스팀 어, 사월 사일 기준으로 해서 만 육천사백팔십이 명으로 하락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백육 위에서 이번 주는 백십일 위로 하락하였고 엠엠오알피지 순위는 구 위에서 십일 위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게임주 주가 상황인데요. 어, 몇몇 종목을 제외한 대부분의 게임주들은 이제 시장과 연동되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시프트업이 가장 많은 하락을 보여주었고 펄어비스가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펄어비스의 주요 뉴스는 이번 주에도 별 없었고요. 다음 주 시장 일정으로는 화요일 날 일본과 한국의 조정 경상수지가 발표되고 수요일 날 미국의 원유재고, 일본의 생산자 물가지수, 한국의 실업률이 발표됩니다. 목요일 날은 일본의 생산자 물가지수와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록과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됩니다. 금요일 날 미국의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가 또 발표됩니다. 한 주간 고생하셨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